돈을 모으고 싶다면 지금 당장 바로 만들어야 할 그 통장. 안녕하세요. 림모양처입니다. 일전에 제가 5가지 파킹 통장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. 혹시 안 보셨다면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. 그것 외에 현재 20대 또는 재테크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고금리 파킹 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페퍼저축은행의 페퍼룰루 파킹 통장입니다. 이름이 좀 생소하죠? 하지만 저축은행이기 때문에 우선 예금자 보호가 된다는 점에서 조금은 안심을 할 수 있어요. 페퍼룰루 파킹 통장은 말 그대로 돈을 자유롭게 입출금할 수 있고 하루만 맡겨도 고금리로 이자가 붙는 통장입니다. 19세 이상 누구나 가입을 할 수 있고 비대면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. 단 최근 20영업일 이내 다른 곳에서 통장을 만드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 페퍼룰루 파킹 통장은 연 2% 금리가 적용이 돼요. 근데 금액 구간별로 차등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즉 300만 원까지 2% 금리가 적용이 되고요. 300만 원을 초과하면 연 1.5%가 적용이 됩니다. 이자는 매 분기 마지막 월 3, 6, 9, 12월 세 번째 토요일까지 계산된 이자를 다음 날에 입금이 됩니다. 그 밖의 혜택으로는 인터넷 모바일 뱅킹 수수료 면제, ATM 출금 시 이용 수수료 월 5회 면제, 카드 보유 시 전국 GS25 편의점 내 CD, ATM 현금 인출 수수료 면제 등이 있네요. 가입 방법은 페퍼루 앱이나 SB톡톡 플러스 앱에서 가입이 가능한데요. 저는 SB톡톡 플러스 앱을 추천드립니다. 페퍼루 앱은 너무너무 오류가 많이 나고 좀 많이 느린 편이에요. SB톡톡 플러스 앱은 저축은행 중앙회 어플인데 여기서 저축은행 금융상품 비교도 가능하고 또 계좌 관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. 페퍼룰루 파킹 통장을 만드신 분들은 페퍼룰루 2030 적금도 추천드려요. 월 1에서 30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 3.5%의 기본 금리에 우대금리까지 최대 5% 금리가 적용이 됩니다. 가입 기간은 12개월로 가입은 역시 페퍼루 앱이나 SB톡톡 플러스 앱에서 가능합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